벤틀리님 안녕하세요. 자, 시월 육일 패치노트. 더 재밌는 쿠키런을 위해 다음과 같이 수정하였습니다. 쿠키 능력치 수정. 마법사, 어? 이거 또 상향했냐? 어, 마법사 이거 아이스크림 젤리 점수 상향했고요. 솜사탕? 어, 솜사탕 젤리 점수도 상향했고요. 아, 우리 애완님 진짜 다시 한번 별풍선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진짜. 어? 달빛술사 별, 달빛술사랑 바다요정 저번 패치노트 때 상향하지 않았나? 뭐야 이거? 이거 뭐예요 여러분들? 또 상향됐다는 거야? 자, 조합 보너스 수정. 마법사 맛 쿠키랑 마법사전 아이스크림 젤리 점수 추가 상향이고요. 솜사탕, 솜사탕 비둘기, 솜사탕 젤리 점수 추가 상향이고요. 일단 바다요정 파도방울, 바다 결정 젤리 점수 추가 상향이요. <gasps> 기존에도 이거 바다요정 파도방울 그래도 조금 쓸만했는데 또 상향이라고? 오. 뭐부터 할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 뭐부터 할까요? 여기 순서대로 할게요. 마법사부터 하고, 그 다음 솜사탕하고, 달빛하고, 바다요정하고. 오케이? 마법사랑 그럼 마법사 전이랑 같이 해야겠다. 순서대로 할게요. 마카롱으로는 점수 잘 나오지. 그냥 해도 선달 진짜 점수 잘, 잘 나오지. 마카롱. 근데 마카롱 질리지 않나? 이거랑 이어달리기 뭐 할까? 어... 이거 기본이속 삼십 퍼센트로 해야겠지? 이거? 마법사 저는 이게 속도가 빠를수록 점수가 잘 나오기 때문에 기본이속 해야겠지? 이달 뭐하지? 불정할까? 키위 할까? 음... 이달 피스타치오? 아... 이달 그냥 무난하게 키위... 아... 불정할게, 무난하게. 어. 그리고 보물은 비타 드링크 하나랑, 그 다음 옛날에 꼈던 그 조합으로 하자. 그 다음 칠리 드링크, 그 다음 열쇠. 어. 열쇠 재밌겠다. 자, 그 다음 기본 이속 십칠 퍼센트로 한번 제가 에피투 달려볼게요. 어, 오늘 할 거 많은데?
일단 조합들 다 빠이바이 하고 새로운 것들 좀 저장해놔야겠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옛날에 그 마법사 했을 때 특전사랑 치즈케이크 그 껐잖아요. 종료했잖아요. 이거 꺼주셔야 돼요. 왜냐면 그 마법사가 젤리로 변경시켜줄 때 장애물이 있어야 되는데 얘네들이 장애물을 다 파괴해버리니까 치즈케이크랑 특전사는 꺼주는 게 좋아요. 무난하게. 어, 재밌겠다. 갑시다. 와, 이거 오랜만 속도 너무 빠른데? 잠깐만. 이거 어쩌죠, 형들? 치어도 끄라고? 치어는 끄면 안 되지. 아, 속도 너무 빨라가지고. 야, 다시 또 이속조합 부활인가? 아, 오랜만에 한다. 진짜. 마법사 옛날에 많이 했었는데. 한 오월달인가 사월달인가 그때쯤 맞나? 그때 많이 했잖아요. 우리 마법사 기본 이속으로. 아, 우리 예환님 진짜 정말 다시 한번 별풍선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우리 파피 형님 어서오세요. 좋아. 대충 몇 점 나올까? 이거 한 다음에 여러분들 그 이 속도로 에피 파이브 한번 달려볼게요. 에피 파이브. 에피 파이브도 재밌을 것 같아. 옛날에 마법사 조합 했을 때는 에피 파이브가 안 나왔었거든? 네, 에피 파이브로 한번 달려보고 싶다. 어, 옛날에 나 이 조합으로 일억 점 찍었었잖아. 옛날에. 그 옛날 유튜브 영상에도 있을 거예요. 이게 지금 점수랑 체력이 괜찮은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비타 부활이랑 열쇠 부활이 남아있긴 해. 그리고 무난하게 이어달리기 불꽃정령. 아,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조금 적응이 안 되는데 또 몇 번 하다 보면 적응되겠지?
이천 돌파. 여기 꿀이야, 점수. 여기 장애물 젤리로 많이 바꿔주기 때문에 여기 꿀이야. 원숭이 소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레나데 물약 다 먹고. 억세풀 축제는 또 뭐예요, 예아님? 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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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자. 구급차 이런 보물 괜찮지. 이속 보물이면 다 좋아요, 이 조합에. 아싸, 요정! 아, 내 여자친구분이랑 그럼 같이 가는 거예요, 거기? 치어 떴나? 야, 이거 치어 떴니, 얘들아? 왕복! 탐! 치어 안 떴다고? 아! 떠야 되는데? 근데 치어 떴으면 왕복탄 못 들어가겠다. 야, 치어 떠야 되는데? 에이, 안 떴다. 오, 점수 잘 나오는 것 같기도 한데? 바다요정. 아우, 속도가 너무 빨라. 잠깐만. 와, 선달 점수 지리는데? 잘 나오는데? 선달 점수? 벌써 지금 오천 몇백만 점이야? 오천이백이에요, 벌써 여러분들. 거기다가 이거 치어도 안 떴다며.
가자! 자, 선달 오천 거의 오백 가까이 뽑았고요. 이달 한번 가볼게요. 불꽃정령. 어, 속도가 너무 빨라요, 여러분들. 촤! 촤, 촤, 촤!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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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촤! 촤! 야, 이것도 치어리도 안 떴니? 이거 떴니? 야, 이거, 아, 떴다. 좋아, 좋아. 어? 선달 점수는 진짜 그래도 좀 많이 나왔는데 이달이 조금 하자네? 어, 자, 대충 뭐 선달, 이달 거의 퍼펙트로 달려봤는데 한 구천팔백 나왔거든요? 근데 선달 치어리도 안 뜬 거 감안해도 한 일억 점이 max일 것 같아요. 일억 점대가. 어, 이달, 이달이 조금 하잔가? 아니면 조합이 조금 하잔가? <clears throat> 애매하네. 이달을 팬케이크로 해볼까? 잠깐만, 에피파이브에서 한 번만 달려볼게요. 에피파이브에서도 이 조합 한번 달려보고 싶은데 에피파이브에 그 장애물 많이 나오잖아. 동굴세상님 안녕하세요.
어? 그러고 보니까 그 에피파이브 그 공룡다리 나오잖아요. 그거 마법사가 그 부실 수 있나? 장애물로 변경시킬 수 있나 모르겠네. 이달 키위 해보라고요? 키위 보고 싶어, 이달? 이달 키위 어딨니? 여기 있다. 자, 우리 오신 분들 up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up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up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뚜두두뚜 뚜뚜뚜 뚠뚠. 자, 빠른 스타트 기대돼요. Go! 바스 한 이백오십만 점. 아우, 속도가 진짜 빠르다. 얘들아, 이거 솔직히 이거 너네 양심적으로 이거 내가 퍼펙트 못하더라도 뭐라고 하면 안 된다. 이거 좀 빨라. 너네가 상상하는 그 이상 빨라. 현희님 목소리 격양되어 있으시네요. 풍선 때문이냐고요? 뭔 소리야. 오늘 예환님, 예환님 안 쐈으면 오늘 빵개 터졌는데. 오늘 예환님 없었으면 별풍선 빵개 터졌어요. 빵개. 단 한 개도 안 터졌어요. 오케이. 와우, 여기 장애물 여기 많잖아. 여기 좀 꿀이잖아. 이거 이 조합은 속도로 하는 거예요. 네, 마법사 조합은 속도가 갑이에요. 왜냐면 그 마법사전이 속도 빠를수록 저거 점수 더 많이 퍼주기 때문에 속도가 갑이야. 요가가 뭐야? 나 쿠키런 투 몰라, 얘들아. 쿠키런 투 잘 몰라. 그거 뭐 뭐라고 해야 되지 그거? 쿠키런 투 뭐 외국 버전으로는 나왔다며. 근데 나는 안 해봤어.
마법사전 여러분들 속도하는 이유를 아직 모르시는 분들 있는데 그 뒤에 마법사전 플러스 점수 팔천 점, 팔천이백 점 이렇게 나오잖아요. 저게 속도가 빠를수록 저렇게 주거든요. 속도가 느리면 점수 저거보다 덜 줘요. 그래가지고 이속이 더 좋아요. 어이구. 어우, 빨라! 아이고! 이거 다음에 에피쓰리도 한 판 해보자. 에피쓰리도 한번 해보자. 에피파이브 좀 영 아니다. 그치? 에피쓰리 해보자. 옛날에도 이 조합이 에피쓰리가 갑이었어. 어. 기억 안 나시는 분들 그 기, 그 제가 옛날 생각 나게 해드릴게요. 옛날에 이 조합으로 막 왕보탐 갈라고 별짓거리 다 했잖아요. 게임 막 계속하고 왕보탐 그거 하나 갈라고. 좋았어. 자, 공룡 발바닥 마법으로 어디 한번 부시는지 봅시다. 제발! 부셔! 어? 야, 저거 공룡 발바닥 개사기다. 안 부셔진다, 저거. 자, 그 와중에 수현이 퍼펙트. 그 와중에 수현이 형 퍼펙트. 한 대도 안 박았죠. 어, 차! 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음... 선달 점수가 <clears throat> 아, 아이고, 엄청 빠르다. 와, 진짜 빨라. 아이고. 여기까지. 야, 이거는 할 게 못 된다. 어, 점수도 안 나오고 할 게 못 된다. 이거 하지 마세요. 에피 파이브에서. 에피 쓰리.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해보고, 자, 그 다음 다른 그거 뭐야, 솜사탕이랑 또 뭐 있지? 어, 달빛, 그 다음 바다요정 한 번씩 다 해볼게요. 마지막 에피 쓰리. 아, 이건 뭐 점수도 안 나오고 괜히 컨트롤만 빡세고 그러기 때문에 에피 파이브에서는 안 좋고, 에피 쓰리가 제가 조금 기대가 되네요. 여기 조금 기대되는 이유가 뭐냐면, 그 에피 쓰리 그 지옥 전맵에 그 소물약, 어, 그 소물약, 물약 조그만한 거, 그 여덟 개 나오거든요. 그거 조금 기대가 돼요. 자, 올만에 하네. 에피 쓰리에서. 예안님 매니저 혹시 하고 싶으세요? 예안님? 아, 상관없어요? 좋아.
아우, 여기 점수가 꿀이네요. 아, 요정 좋아. B랑 N 뜨면 이게 여러분들 보탐인데 가능성 있을까요? B랑 N? 제발 B랑 N! 제발! 나와라! 아이고. 튀어. 깔끔하게 왕보탐. 진짜 오늘 예완님 없었으면 굶어 죽었다 진짜. 부활. 자, 일단 열쇠 부활이죠 이거. 그 다음 비타드링크 세 번 남고 뒤에 소물약 있죠. 자, 이제 비타 부활 세 번 남고.
자, 소물약 먹어주고. 와우. 근데 점수가 그 옛날 마법사랑 좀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옛날 마법사도 한 점수 대충 한 이 정도 나왔거든요. 그때랑 그렇게 좀 차이가 많이 없는 것 같다. 선달 사천칠백. 마카롱은 한 선달 한 오천삼백, 사백 정도 뽑거든요, 여기서. 자, 이달 불정이 캐리할지. 치즈 어서와라. 아이고, 아이고. 빠르다. 허차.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뭐야, 알파벳. B, B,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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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B. B, B. 빡! 안 나왔다. 어휴. <clears throat> 음... 자, 일단 마법사 리뷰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리뷰 지금 남은 거 세 개 정도 남았는데 일단 마법사는 조금 글렀어요. 예. 일단 예완님 말씀대로 법사는 글렀습니다. 마법사는 리뷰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신멜님 지금 계시네요. 신멜님! 이거 이번에 어, 마법사랑 패치노트 다 상향한 것들 솜사탕이랑 이런 거 또 부탁드릴게요, 신멜님. 아...